아, 씨발 깜짝아. 발기노트? 이 노트에 이름을 적으면 삼십 분간 발기가 된다? 누가 장난친 것 같은데? 재미삼아 써보지 뭐. 뭐야, 이거 진짜 되잖아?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써보자. 뭐야, 진짜 되잖아? 가만, 이걸 나한테 쓰면 완리필 비아그라? 씨, 뭐야, 왜 안 커져? 주인 조다현? 잠깐! 이 새끼 설마. 처음 이름 썼을 때 내 팬티를 널고 있었고, 두 번째 이름 썼을 때 내 사진을 보고 있었어. 그렇다면 발기노트도?
형 뭐해?
아!
드디어 미끼를 물었네.
아, 안 돼!